안녕하세요. 세종 퍼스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이 다시 일 생활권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마을 십일 단지 세종 지웰푸르지오 주상복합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나오는 세대는 지웰푸르지오 칠십사 비타입 세대 내부 영상입니다. 세종 지웰푸르지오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준공되어 현재 입주 오 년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백구십 세대 세 개 동으로 세대수는 적은 편이지만 워낙 압도적인 입지 여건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 건물이며 주상복합 아파트로 일, 이 층은 지웰 에비뉴 근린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 메인 평수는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삼십 평이며 백구십 세대 중 백팔십칠 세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은 모두 복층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대수는 세 가구로 각 동의 최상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웰푸르지오 입지 여건은 백화점 부지가 있는 중심 상업지구 나성동과 메인도로 하나를 두고 마주하고 있으며 세종시의 지하철 역할을 하고 있는 간선급행버스, 비알티 정류장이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권은 단지 내 근린상가와 비알티 상권, 나성동 중심 상권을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타입은 칠십사 이 타입을 제외하고 모두 쓰리베이 구조로 방이 큼직하게 나온 편이며 거실과 주방이 대면형으로 개방감이 정말 뛰어납니다. 가온마을 십일 단지 현재 매매 시세는 칠십사 타입 전용 삼십 평형 기준 오억 사천에서 칠억 이내로 매물이 형성되었습니다. 실거래가는 최근 육 개월간 거래된 금액이 오억 삼천에서 오억 육천칠백만 원 사이입니다. 전세 시세는 이억에서 이억 초반 사이며 월세는 평균 오천에서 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오 평 복층 테라스 타입은 현재 매매로 팔억 오천, 다른 세대의 전세는 사억 오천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세종시 전 생활권 아파트 매매와 전세 월세, 매물 접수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세종 퍼스트 부동산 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